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광주와 대구를 잇는 달빛철도 특별법 통과로 한층 더 강화된 달빛동맹이 이제는 산업동맹을 향한 첫 발을 뗐습니다. 광주시와 대구시는 남부 거대 경제권을 조성해 수도권에 버금가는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영창 기자입니다.
달구벌과 빛고을이 손을 잡고 협력하기로 한 것은 2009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20년 코로나가 창궐해 대구의 병상이 부족할 때 대구 지역 확진자를 데려와 광주에서 치료하기도 했고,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힘 주셔가지고 빨리 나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도 또 퇴원해서 또 광주를 위해서 기도하고.
광주에는 대구의 228 민주화운동을 상징하는 228번 시내버스가 다니게 됐고, 대구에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을 상징하는 518번 시내버스가 다니고 있습니다. 행정단위 협력해서 시작해 민간으로까지 교류가 확대된 지난 15년이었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말고 고속도로와 철도를 놓아서 소통을 더 확대해보자는 노력이 결실을 맺었습니다.
달빛 고속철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안은 국토교통위원회 수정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와 함성을 모아주십시오. 대구와 광주를 잇는 달빛철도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한 것을 축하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광주를 찾은 홍준표 대구시장은 달빛 동맹을 넘어 산업동맹을 맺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래야 수도권에 맞서 지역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달빛철도의 목적이라는 것은 단순히 영호남의 혈맥을 뚫는 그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도 수도권에 필적할 수 있는 거대 남부 경제권을 만들어 보자.
이른바 남부 거대 경제권 조성협약은 지역 소멸 위기에 직면해 있는 두 지역의 절박한 마음이 담겼습니다. 지역 인재를 키우고 달빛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것은 물론 당초 예정된 2030년보다 앞선 조속한 달빛철도 완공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남부 거대 경제권 구상이라는 것은 결국 대한민국 질병이라고 불리우는 수도권 집중을 남부권의 거대한 경제권을 만들자, 구축하자라는 취지로 만들어졌습니다.
15년 전에 소박하게 시작된 달구벌과 빛고을의 만남이 연대를 넘어 철도를 타고 동맹으로 발전할지 주목됩니다. 광주 대구 달빛 동맹이 지방 소멸을 극복할 새로운 지방시대의 모범 사례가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
굵직한 선거는 지역 발전을 담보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로 여겨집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는 오는 총선을 겨냥해 지역 활성화 공약을 한데 모아 각 정당에 제안했는데요. 그런데 제안된 공약들을 보니 참신한 건 보이지 않습니다. 주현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그동안 광주의 핵심 대선 공약으로 제시됐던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은 마침내 특별법 제정으로 이어졌습니다. 광주를 인공지능 중심 도시로 만들어달라는 지역사회의 요구는 지난 총선 공약에 반영돼 실제로 많은 관련 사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선거 공약은 지역의 10년, 20년 미래를 결정짓기에 자치단체들이 심혈을 기울여 만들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도 각각 핵심 지역 공약을 만들어 각 정당에 보냈습니다. 광주시는 인공지능과 미래차, 반도체 등 주력하고 있는 미래 신산업 기반을 추가 조성하고 창업과 문화, 관광, 교통 기반 시설 등을 확대하는 등의 광주 미래 개발 계획을 담았습니다.
당의 입장과 가치와 철학을 담겨서 약간의 변화가 있다 하더라도 잘 담아주시면 우리 광주 발전에 큰 도움이 되겠다.
전라남도는 국립의과대학 신설과 광양만권 2차 전지 클러스터 조성, 원자력 의학원 설립 등 44건을 제안했습니다.
하게 되었고요.
광주시와 전라남도의 제안을 받은 정당들은 적극적으로 화답했습니다.
지역 경제를 어떻게 살릴 것이냐 하는 것들이 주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전부 다 동의를.
당만 다르지 광주에서 함께 사는 곳이기 때문에 모두가 광주를 위해서 일을 하지.
하지만 광주 전남이 제시한 공약이 얼마나 참신한지는 의문입니다. 광주시가 제안한 35개 사업 중 새로운 공약은 신산업융합 테스트베드와 경제자유구역 확대 지정을 통한 국제학교 신설, 미래차 산단 철도 구축 등 3건에 그치고 있고, 전라남도의 새로운 공약은 그마저도 없어 예전 공약을 다시 거론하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양 시도는 지역발전 사업을 놓고 전국 지자체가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만큼 기존 숙원 사업의 속도를 내려는 차원이라고 설명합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로부터 공약을 넘겨받은 정당들이 지역 공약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정당들이 이번 총선에서 어떤 의제를 놓고 경쟁할지에 관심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
유동성 위기를 겪고 있는 한국건설이 짓고 있는 광주 건설 현장이 잇따라 보증사고 처리되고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 따르면 광주 동구 궁동 오피스텔 건설 현장의 사업 주체인 한국건설의 모 계열사가 해당 사업장에 대해 지난 5일 사업을 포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달 31일 한국건설이 짓고 있는 광주 북구의 한 오피스텔도 보증사고에 해당하는 공정률 차이를 보여 사고 사업장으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광주중앙공원 1지구의 특수목적법인 대표가 과거 지역주택조합 사업과 관련해 금전 비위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광주지법 형사 10단독 나상하 판사는 사기와 변호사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SPC 대표 위모 씨에 대해 징역 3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업무대행사 부사장직을 맡았던 피고인은 지난 2015년부터 3년 동안 광주 남구와 북구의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시행대행 업자들에게 접근해 지자체 인허가 청탁을 해주겠다며 14억여 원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바 있습니다. 위 씨는 2조 원대 광주 중앙공원 1지구 사업을 추진하는 빛고을 SPC 대표이기도 해 이번 판결의 파장이 중앙공원 1지구 사업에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이면 학생들은 새학년, 새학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죠. 특히 교복이 비싸다 보니 학부모들의 부담이 큰데요. 선배 학생들이 기증한 깨끗한 교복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교복 나눔 장터가 열려 반응이 좋습니다. 김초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약 300제곱미터 공간에 교복 등 학생복 4천여 벌이 가지런히 진열돼 있습니다. 중고 옷이지만 대부분 깨끗하고 상태가 좋습니다. 자녀에게 잘 맞는 옷을 고르려는 학부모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지금 교복 세트랑 생활복, 체육복 지금 다 보고 있어요. <laughs> 보니까 종류도 다양하고 정리도 이렇게 딱딱 보기 쉽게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교복보다 편한 생활복 등을 입고 다니는 경우가 있다 보니 수십만 원을 주고 새 교복을 살 필요가 적은 겁니다. 나눔장터에는 광주 북구 중학교와 고등학교 30여 곳의 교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켓은 5,000원, 그 외 품목은 3,000원 이하로 커피 한 잔 값으로 옷을 살 수 있습니다. 학교가 주관하는 교복 공동구매 시 동복과 하복 모두 6벌에 20만 원 내외로 낙찰되는데 그에 비하면 10분의 1 수준입니다. 이렇다 보니 올해 개장 첫날 오전에만 140벌 가까이 팔렸습니다.
35,000원이요. 11벌 해가지고 35,000원이에요?
나눔장터에 보내진 교복 등은 학생들이 학교에 기증한 것으로 학교가 교육청 예산으로 깨끗하게 세탁해 보내는 겁니다. 판매 수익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입니다.
북구 장학회에 장학기금으로 기탁해서 어려운 취약계층 학생들에게 연말에 장학생을 선발해서 이렇게 드리는 사업에 좀 보탬이 되도록.
지난 2015년 시작해 10년째 운영되고 있는 교복 나눔장터. 버려지는 교복 등 낭비를 줄이고 알뜰하게 소비하며 이웃을 도울 수 있어 일석삼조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초롱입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정부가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를 진행하면서 전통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급 절차가 복잡하다 보니 일부 손님들은 불편해하기도 했는데요. 현장에 천홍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설 명절 대목을 맞은 광주 양동시장. 장을 본 시민들이 길게 줄을 섰습니다. 정부가 이번 설 명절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구매 금액의 일부를 환급해주는 온누리 상품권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최대 2만 원까지 환급이 가능한 온누리 상품권을 받기 위해 보시는 것처럼 점심시간에도 시민들이 길게 줄을 섰습니다. 9억 원 규모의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는 양동시장과 남광주시장 등 광주 전통시장에서 진행됐는데 손님과 상인들은 덕분에 시장 분위기가 살아났다고 입을 모읍니다.
근데 시장을 잘 안 와요. 근데 이번 기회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물건을 사니까 좋네요. 꼬막도 사고 또 뭣도 샀더라. 미역도 사고 그 생태 또 가리비 여러 가지 수산물 많이 샀습니다.
사람 엄청 많이 오셔요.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오셔요. 이제 젊은 사람들도 많이 그거 방송으로 해가지고 많이 알고 알려져가지고 지금 많이 오셔요.
다만 환급을 담당하는 직원들에 비해 손님들이 많이 몰리면서 대기 시간이 길어지기도 했습니다.
한 1시간도 더 기다렸지 자꾸 떨어졌어. 사람이 많이 서는 게 불편하지, 무거운 거 들고.
게다가 환급 절차가 너무 복잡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중복 수령을 막기 위해 시장에서 물건을 구매하면 상인이 손님의 휴대폰 번호와 구매 액수를 어플에 등록해야 하는데 바쁘다 보니 등록을 못하거나 잘못 입력해 손님들이 다시 상가를 찾는 일도 잦았습니다.
아, 예, 사장님. 제 영수증하고 사장님이 등록한 그 금액이 다르대요.
행사가 진행된 다른 시장에서도 시민들이 오전 일찍부터 몰리면서 하루 1,700만 원 정도로 정해놓았던 상품권 환급도 일찍 마감됐습니다. 시민들은 한 푼이라도 아껴서 좋고 시장 상인들은 모처럼 대목을 맞아 좋았지만 시민들이 추위 속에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했던 점은 옥에 티로 남게 됐습니다. MBC 뉴스 천홍입니다.
최근 3년 사이 철근 자재 가격이 급등하면서 공사 현장에 쌓아놓은 철근이 절도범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야간에 화물차를 몰고 가 2톤이 넘는 철근을 훔친 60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서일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두운 밤 화물차 한 대가 도로를 달립니다. 잠시 뒤 화물차가 도착한 곳은 인근의 한 공사 현장. 후진으로 공사장 입구에 화물차를 댄 뒤 한 남성이 내립니다. 후레쉬를 켜고 공사장 이곳저곳을 둘러보더니 무엇인가를 화물칸에 여러 차례 싣습니다. 절도범은 이곳에 놓여있던 한 개당 5kg가량의 철근 400여 개를 훔쳤습니다.
여기 있어봤자 3일, 4일 있다가 현장으로 바로바로 투입이 되기 때문에 딱 반이 반 그 날짜를 특정해서 왔다는 것은 참 기가 막히다고.
이 남성은 범행을 숨기기 위해 공사장 주변에 세워진 차량의 블랙박스를 훔쳐가기도 했습니다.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60대 남성을 절도 혐의로 붙잡아 구속했습니다. 절도 등 전과 13범인 이 남성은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절도 행각을 벌였다고 진술했습니다.
인근 CCTV 20여 대 정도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용의 차량의 라이트 불빛으로 이동 경로를 추적하게 되었고.
한편 함평에 있는 다른 공사 현장에서도 최근 철근 3톤가량이 사라져 경찰이 용의자를 쫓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톤당 60만 6천 원이었던 철근 가격이 현재 100만 원까지 급등하면서 공사 현장 자재들이 절도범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허위 이력으로 논란을 빚고 있는 신안군 하의도 천사상 조각가가 경찰에 고소됐습니다. 신안군은 사전에 검증을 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사과했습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안군 하의도 선착장 도로 옆으로 즐비하게 늘어선 천사상 조각품. 지난 2018년부터 2년 동안 신안군이 로댕에 견줄 만한 세계적인 작가라며 소개한 최모 씨의 작품들입니다. 최 씨의 이력은 화려합니다. 1992년부터 파리 7대학 교수와 명예교수를 지내고 로마 카톨릭 예술원 정회원, 나가사키 피폭 유령탑 조성 등의 이력을 제시했지만 모두 허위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파리대학 교수를 지냈던 시절은 청송보호감호소에 수감됐던 기간이었고 사기 전과 등으로 이미 6차례 감방을 드나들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신안군이 이러한 최 씨에게 사들인 작품은 318점에 19억 원가량. 신안군은 물품구입심의위원회의 심의와 감정평가를 거쳐 평가 가격보다 저렴하게 구입했다지만 허위 이력이 불거지면서 당황하고 있습니다.
국외 이력은 직접 확인이 어려워 작가와 관련된 여러 언론 보도를 통해서 검증하였고 당시 작가의 프로필이 저희는 사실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당시에는 최선의 방법으로 검증하였다고 생각하는데 이러한 결과가 나와 너무나 당황스럽습니다.
신안군은 최 씨의 허위 이력이 알려지면서 신안경찰에 사기 혐의로 최 씨를 형사 고소하고 본격적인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또한 경찰 수사 결과 잘못이 명확해지면 추가적인 법적 대응도 진행하기로 했지만 작가 검증이 미흡했다는 비판을 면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광주문화방송이 희망 2024 나눔 캠페인 모금액을 광주와 전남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전달했습니다. 광주문화방송은 희망 나눔 캠페인과 홍보 활동을 통해 지역민이 보내주신 성금을 모아 전남 사회복지모금회 2억 2,500여만 원, 광주 모금회 1억 5,400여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특히 2024 나눔 캠페인에는 광주의 경우 광주문화방송을 통한 모금액이 지난해보다 3배 이상 늘었습니다. 최근 한 달 사이 포트홀 피해 신고가 급증하면서 광주시가 시민안전추진단을 운영합니다. 광주시는 최근 30명으로 구성된 시민안전추진단을 가동해 도로 보수를 90% 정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에서는 지난 한 달 동안 눈과 비로 발생한 포트홀 피해 신고가 3,119건이 집계됐습니다. 민주당을 탈당해 새로운 미래를 창당한 이낙연 공동대표는 오늘 광주를 찾아 총선 출마를 결정한다면 광주를 최우선으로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현장 책임위원회의를 주재한 이 대표는 오래전부터 불출마를 선언했지만 출마 권유가 이어지고 있다며 조만간 결정을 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